오. 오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나이트메어 플라이트, 악몽 비행이란 뜻이고요. 비행기가 비오는 날 날아가고 있는데, 비행기 261호, 비행기 342호, 그리고 비행기 693호 요 조종사로서 플레이를 하면서 이 세 가지의 이 공포 시나리오에서 살아남으라고 하네요. 승객들도 잘 살펴야 되고, 근데 조종사이기 때문에 또 이 조종을 안 하면 비행기가 또 침몰할 수 있대. 뭔가 그래픽 퀄리티 좋고요. 1인 개발자가 개발했다고 합니다. 혼자 개발한 것 치고는 그래픽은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플라이트 261부터 한번 해볼까? 비행기야? 일단 2kg 안고 일어나고, 그리고 문을 열고 left 클릭이 컨트롤 플랩. 일단 앉아서 이 비행기를 위로 아래로, 너무 내려가면 안 되는 거야, 그죠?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일단 뒤로 한번 가볼까요? 어이구, 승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위버 비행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고, 다들 바쁘시구나. 근데 왜 안 움직이지? 다 멈춰 있네요? 뭐지? 시간이 정지했나? 사람은 굉장히 다양한데 다양한 인종과 연령대가 앉아있는데 움직이질 않네. 소리는 들리는데 사람 말하는 소리는, 그죠? 근데 여기 끝인가 봐요. 지금은 이상이 없고 평화로운 상황이라고 말해야 되나? 어? 비상, 비상, 비상. 달리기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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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올려줘야 되나봐. 이렇게 올려줘야 돼. 클릭만 하면 되는데? 와, 번개 치는 거 봐. 조종하는 건 없어요? 뭐 아무것도 없네? 와, 근데 번개 치는 게 진짜 리얼하다. 비 오는 날. 뭐 이게 가면 되는 건가? 다시 한번 볼까요? 변화 없죠? 이게 있던 자리에 사람이 사라졌다든지, 뭔가 사람이 승객이 쓰러졌다든지.
아저씨 다리를 좀 오므리고 앉으세요. 쪽보로 하고 있으세요. 아, 옆 칸에 뭐 아무도 없으니까 옆에 앉았을 때는 좀 오므려 주세요. 네. 이분은 거북이 목이네? <laughs> 신경통이 있겠어. 내가 그 증후군 알아봐서 그 고통을 알아. 거북목. 나도 하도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고 또 취미도 넷플릭스 보는 거라서 거북목을 피할 수가 없네. 뭐야? 뭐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저기 뭐 지나갔다. 뭐지? 조그만한 녀석이었는데? 뭐야? 소리. 뭐지? 왜 닫아놨지 이것도? Oh my. 탔어, 탔어, 탔어. 외계인 탔어. 외계인 탔어. 외계인이야, 외계인. 조그마한 외계인. 승객들은 이상 없는 건가? 워낙에 움직임이 없어서 조용한 상황이네. 잠깐, 비행기 쪽에도 있네요. 와, 이거 비행기 쪽에도 볼 수 있구나. 오. 아! <laughs> 아, 뭐야? 저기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지? 비행기? 외계인? 외계인? 티켓을 구매하고 타세요. 네. 입석 이런 거 안 됩니다. 어? 아, 이 날개 쪽도 봐야 되고. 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비워놨구나. 보라고. 여기 사람 있는 데는 안 가져요. 아, 날개 확인하라고 중앙을 비워놨구나. 여기 뭐 열리는 거 없고 상호작용 되는 거 없어요? 딱 깜짝이야. 자, 일단 쭉 가볼까요? 또 이상. 어? 소리 질렀어. 뭔데요? 외계인인가요? 어? 어디 갔지? 근데 사람이 뭘 잡아간다든지 해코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외계인? 뭐 이렇게 커? 커졌는데? 점점 커지는데? 승객 잡아먹고 커지는 거 아니야 지금? 깜짝이야. 뭐야?
뭐야, 난리 났는데? 지금 뭔가 이상하게 타긴 탔어, 외계인. Oh my god. 뭐야 이 해파리. 오! 오! 이런 해파리 모양이 막 군용시설에도 막 찍히고 그랬었어. UFO 같은 거. 그런 거 다큐멘터리 보면 이렇게 생긴 애들이 거의 밤에 투명하게 막 군용시설 다 지나가고 막 이런 거 봤었어요. 이렇게 생겼어. 막 날아다니더라고 얘네들은. 중력 그런 거 없이. Oh my god. 아니야! 공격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바깥에도 있어. 어, 뭐야, 사람 다 사라졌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번에 그 미션 실패한 건가? 승객을 다 잃어서? 어, 안 앉아. 아, 앉아진다. Oh my. 어, 뭐야. 어, 괜히 세상에 끌려 들어왔어. 행성으로. 납치된 거야? 비행기? 요게 뭔가 진엔딩이 있고 bad ending이 있고 내가 성공을 했는지 실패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하나의 시나리오인 것 같아. 342 한번 볼까요? Flight 342. 그 하나는 외계인, 뭐 하나는 짐승, 뭐 그렇게 나눠져 있나? 아니면 다른 외계인일 수도 있어. 이 지구 말고 이 우주에 저렇게 생긴 외계인들도 있고 다르게 생긴 외계인들도 있기 때문에 다른 항성의 외계인이 올 수도 있어요, 이번엔. 어, 이번엔 승객이 아예 없네? 뭐야? 시작부터 없네? 뭐지? 그리고 중앙에 날개 볼 수 있는 그 공간은 있군요. 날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승객들이 아무도 없네? 뭔가 이상현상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지금 귀향하는 건가? 승객들 다 내려다 주고 기름 넣으러 뭐 이동? 일단 날씨는 똑같아. 날씨는 똑같은데 어? 얘야? 어!
이번은 너무 좀 고요하다, 그죠? 아까 첫 번째 비행기가 좀 임팩트가 세서 이번 비행기는 이제 조금 적응이 돼서 그런지 약간 뭔가 새로운 게 좀 필요한데 조금 심심하긴 하네요. 잠깐만, 경보가 여기서 울리지 않았어, 그죠? 여기서 울리지 않고 다른 데서 뒤에서 울렸네. 뒤에 빨가네. 아, 또 갑툭튀 각이다. 갑툭 역시 어디가 이 녀석아! 일로와! 그 문이 자동으로 막 닫혀. 내가 닫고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제 뇌가 없네? 머리가? 어디에 물렸네, 이 녀석. 머리 누구한테 물렸어. 뭔가 비행기 붙었다. 뭔가 쿵쿵거린다. 저기 뒤에도 경보 울리지 않았었나? Oh my? 뭐야? 탔어. 어이구, 뜨거워. 예, yes. Yes. 야. 화이팅! 뭔가 용광로에 들어간 기분인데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은 안 움직여. 오. 뭐야. 살아있는 사람은 안 움직이는데 오히려 이렇게 죽은 사람들은 또 움직이네? 여러분들의 추울까봐 불마사지 하고 있어요. 후끈후끈 하시나요? 우리 비행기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파이어 안마, 후끈후끈 열나는 안마, 뜨거워요 서비스 시간입니다. 즐겁게 즐기시기 바라고요. <laughs> 어디서 받아볼 수 없는 후끈후끈한 매력이 있거든요. 뜨거워요 안마. 어때요? 기분이 끝내주죠? 아, 막 혈기가 왕성해지죠? 그렇죠, 그렇죠. 힘이 나잖아, 그렇게. 그죠? 그래. 화이팅! 그래, 다시 젊어지는 기분. 뜨거워요 안마예요. 이거 언제까지 보고 <laughs> 있어야 되는 건가요? 화면이 안 바뀌네요.
아, 왜 나오셨어요? 더워요? 너무 뜨거워? 비 좀 맞아서? 냉탕 온탕 왔다 갔다 사우나를 좀 해보셨네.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셨어요? 좀 시원한, 엄마나? 좀 잠깐 쉬러 오셨고. 뭐야, 깜빡거린다. 엔딩인가요? 여기도 다른 행성에 끌려왔네. 아, 여기 또 뜨거운 행성에 끌려 들어왔나 보다. 아까랑 다른 행성이에요. 플라이트 261과 342 각각 다른 행성으로 끌려 들어왔어. 그럼 아까 그 유리창에 붙었던 그 괴물이 이 비행기를 그쪽으로 끌고 갔나 봐요. 좋아요. 마지막 플라이트 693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어떤 스타일일까요? 기대되네. 이번에 손님들 계시네요. 역시 움직이지 않는 아주 정적인, 근데 퀄은 굉장히 좋은, 잘생겼다. 홀란드 닮았다. 약간 잘생긴 홀란드. 전화 받으시고요. 대화를 하고 있고, 연세가 좀 있으시고, 그래픽 퀄은 좋은데 움직였으면 더 좋을 뻔했다. 그죠? 거북목이 양쪽에 앉아 계시네. 이분은 이제 거북목이 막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분은 거북목이 완전히, 이분은 교정을 좀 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오래 있으면 안 좋아요. 경보가 울리기 시작하네. 자, 이번 비행기는 1번 첫 번째 비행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그죠? 아직 뭔가 외계인이나 그런 건 안 들어온 것 같고요. 다들 잔은 들고 있는데, 아, 와인이 들어있네. 맛있나봐요. 또 좀 약간 섬뜩한 느낌도 드네. 가만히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천둥번개가 치는 이런 날은 비행기 안 타는 게 좋은 것 같아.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 그죠? 저 번개의 정통을 맞을 수도 있는 거고. 확률은 낮다지만 없는 건 아니니까. 어? 뭐야? 지네 같은 거 지나갔는데? 이번에 약간 지네? 스콜피온? 이번엔 벌레인가? 스콜피온? 전갈?
뭐야? 아, 뭐 나타났었나? 못 봤어요. 아! 아, 이번에 자주 고장나네. 아, 이거 페이크 썼네, 경보. 어쩐지 자주 고장나더라. 아, 나. 한번 이렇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각투티가 일어나네. <gasps> 잠깐만. Oh my. 뭐야, 에일리언 새끼 같아, 에일리언. 그 에일리언 처음에 새끼였을 때 그 사람 막 얼굴에 묻어가지고 막 들어가고 그러는 거. 그렇게 생겼는데? 에일리언인데? 전갈이 아니고? 어! 또 가! 이게 nightmare 악몽이니까 이게 현실은 아닌 거일 수도 있어. 그냥 악몽일 수도 있어요. 조종사들, 비행기 조종사하는 사람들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악몽을 꿀 수도 있거든요. Oh my. 아, 뭔 소리야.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문어가 왜 하늘에 날아댕겨? Oh my. 바다 배도 아닌데. 어, 여기 왜 빨갛지? 안 돌아오는데? 빨간색이? 저 문어 올라왔거든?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문어가? Oh my god. 뭔데? 얘가 자꾸 끌고 가나 보네. 어, 불났다 여기. 아, 올라탔네 이 녀석. 고장내트리고 있네. 야, 그거 얼마나 비싼 날개인데 이거. 어? 지네네 진짜. 지네. 스콜피언 지네. 약간 에일리언이랑 지네랑 합쳐놨어. 저그야 저그. 러커 같아.
Oh my. 이번에 뭔가 좀 소리가 큰데요? Oh my god, 뭐야? 비행기 기체 자체가 그 에일리언 몸속으로 들어온 거 아닐까요? Oh my. 흡수된 거지 않을까? 에일리언의 장이지 않을까 여기가? 살짝 아고니 느낌 나네. 얼라리요? 왜 죽어? 어우 징그러. 얘 왜 죽어? 늙었나? 뭐지? 갑자기 비행기에서 단순 비행기 갑툭튀 뭐 이상현상 찾는 이런 느낌이어서 <laughs> 갑자기 급 고어로 바뀌었는데? 출혈 났는데요? 아, 사람 다 먹어가지고 지금 소화되고 있는 거지 않을까? 뭔가 올라갈 수가 없는데? 아, 나 빨리 좀 소화 좀 시켜줘. 이렇게 사느니 그냥 소화되는 게 나을 것 같아. 소화도 안 시켜주는데? 뭐지? 난 맛이 없나 봐. <laughs> 흡수가 잘 안 되나? 어? 아, 나올 수 있구나. 아, 나 오래 살래. 이런 역경도 이겨놨으니 삶을 포기하지 않겠어. 뭐 장 안에 조명도 있어요? 독특한 위장 시설을 가지고 있네. 결국엔 주인공도 괴물의 밥이 되었나요? 1번 비행기와 2번 비행기는 어느 행성으로 끌려 들어간 거고, 3번 비행기는 큰 대형 에일리언 뱃속에 들어가서 모두 다 소화가 되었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Nightmare Flight이기 때문에 이게 악몽이기 때문에 이제 현실 내용 관련된 건 아닌 것 같고, 비행 조종사가 이런 폭우나 이런 거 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악몽도 꾸게 되고 그런 악몽을 게임으로 표현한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이트메어 플라이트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